일본 메이저 남성 아이돌 시장을 사실상 독점했던 쟈니스 사무소의 인기 아이돌이자 그룹 타키앤 츠바사의 멤버로 활동했던 타키자와히데아키. 과거 쟈니스의 내부 파벌 문제로 여성 임원들 간의 내홍을 겪자 현재는 인류 최악의 성범죄자로 기록 말살형에 처해지는 중인 자니 키타가와가 정식 후계자로 타키자와를 낙점했고, 이후 그는 연예계를 은퇴하고 이천십구 년부터 쟈니스의 공개 연습생 제도 쟈니스주니어 육성회사 쟈니스 아일랜드 사장과 쟈니스 부사장을 역임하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쟈니스를 퇴사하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 새로운 기획사 투비를 설립하고 대표이사로 취임했습니다. 투비 설립 후 일 년여가 지난 현재 그룹 두 팀과 솔로 세 명으로 구성된 소속 연예인 열세 명은 모두 쟈니스 출신입니다. 그리고 투비는 이들을 모아 삼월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최대 오만 명까지 수용이 가능한 도쿄돔에서 합동 콘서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회사의 공식 업무를 시작한 지 일 년여 만에 투비가 도쿄돔 공연도 기획할 수 있었던 건 쟈니스 사무소의 인기 현역 아이돌들이 대거 투비로 이적했기에 이 아이돌들의 팬덤이 적극적으로 투비 팬덤으로 흡수되었기 때문입니다. 해외 진출이라고 쓰고 미국 진출이라고 읽는 도전을 목표로 소속사를 떠난 킹앤프린스 멤버 세 명은 넘버 아이라는 그룹을 결성하고 일월 일일 랩으로만 된 곡을 발표하여 이목을 끌었고, 타키자와 히데아키가 구 쟈니스 시절 프로듀싱에 참여한 그룹 임펙터즈는 아이엠피라는 이름으로 개명 후 활동하면서 공중파 이온티비의 연말 음악방송 베스트 히트 가요제에도 나오는 등 구 쟈니스의 견제에 아직까지는 큰 영향을 받지 않고 활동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본격적으로 연습생도 트레이니라는 이름으로 뽑기 시작하며 구 쟈니스 외의 신인도 키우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투비, 구 쟈니스 스타들을 기반으로 급성장을 시작한 투비는 올 한해 일본 메이저 남성 아이돌 시장에 어떤 영향력을 갖게 될까요?